그 0부터 2 사이에서 정의된 F랑 G가 다음과 같은데 0부터 2 사이에 어떤 연속 확률 변수 X의 그 정의역이 0부터 2인데 어떤 상수 K에 대해서 F에서 KG를 뺀 게 이제 뭐 나온대 얘들아? 얘가 이제 확률 밀도 함수가 나온대. 그러니까 제가 이제 F에서 KG 뺀 게 어때야 돼? 0보다 크거나 같아줘야지 되겠지. 아마 그러니까 이제 K가 이제 1, 뭐 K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2가 돼버리면 K가 2가 돼버리면 2G. 그러니까 G의 함수값에 2배 한 거. G의 함수값에 뭐 여기 2배를 만약에 하게 되면 K가 뭐 2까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딱 2가 되면은 여기서 딱 빼버리면 딱 0 나오니까 K가 2가 되면 문제는 안 생기네 얘들아. K가 한 3 정도 돼버리면 여기다 3배 한 걸 여기서 빼버리게 되면 뭐 나오니 얘들아? 음수 나오게 되니까 또 안 되지 않아. 아무튼 뭐 문제에서 K가 0부터 2분의 1이라고 했으니까 K가 0부터 2까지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해 얘들아. 0부터 2. 물론 뭐 직선이 그치, 어차피 이 직선보다 이 직선이 얘들아 기울기 몇 배짜리니까 2배짜리니까 그 다음에 요 함수 딱 y값 딱 2배 하면 이런 데서 얘들아 딱 2배 해봤자 얘들아 어차피 음수가 나오지 않으니까. 근데 뭐 이건 아무튼 내가 그냥 아무 말이나 한 거고 k가 몇부터 몇 사라고 했으니까 1, 4라고 했으니까 괜히 헛소리 한 거야 얘들아. 뭐 닥치고 풀면 됐고 뭐 지랄이야 그지? 풀면 되는데 그래서 뭐 좀 더 커도 된다 이 소리고. 그래서 아무튼 그런 거고. 자, 그럼 아무튼 F에서 KG 뺀 게 이제 <clears throat> 그 넓이가 1인 걸로 가자. 제가 0 이상인 거는 뭐 이렇게 뭐 나중에 좀 생각하기로 하고. 그럼 F 넓이가 몇이니 얘들아? F 넓이가 그러니까 integral 갈 수도 있고 F에서 KG를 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함수식을 구해서 빼는 거는 조금 비효율적일 것 같으니까 F랑 G를 구간 나눠서 함수식 다 만들어서 F에서 G, KG 뺀 거를 얘들아 H로 둘 수도 있잖아. 근데 그거보다는 <coughs> F 넓이가 몇이야 그냥? <coughs> F 넓이가?
4분의 5.
그렇게 빨라? 4분의 5. 지금 계산한 거야? 해보고 온 거야? 아니야? 자, G 넓이가 몇이야 얘들아? G 넓이가? 이거 4분의 몇이야? 4분의 2니까 얘들아 여기서 이제 그러면 KB를 하면 넓이도 몇 배가 될 거야? K배가 지금 될 거잖아 얘들아. 함수값이 몇 배가 될 거니까 K배가 지금 될 거면 너희가 이제 K배가 되면 솔직히 뭐 이렇게 K배가 됐다 치자 이런 식으로. 그럼 높이도 얘들아 높이가 2분의 K배가 되네. 높이가 조심해야 되겠네. 높이가 2분의 K배가 지금 되는 거 맞아. 잠깐만, K배 하면, 아 미안, K배 되는 게 맞구나.
원래 2분의 1이 K배가 되면 2분의 K가 되니까 높이가 2분의 K배가 높이가 이제 K배 된 거지. 그럼 얘가 지금 몇 나와줘야 된다는 거야? 1 나와줘야 되는 거 맞아? 그럼 너희가 이제 그 몇이니 얘들아? 5에서 2K 뺀 게 몇이니까 4니까 K값 몇 나와 얘들아? 2분의 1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 이렇게 구하는 게 제일 편해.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한 건 K가 2분의 1인 건 지금처럼 구했으면 좋겠는데 뭐 F를 이렇게 쓸 수가 있잖아. 0에서 1 사이에선 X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 X 더하기 2분의 3이고 F가 그 다음에 G도 마찬가지로 구한 다음에 빼가지고 진짜 넓이 구한 게 몇이다? 1이다 라고 말하면 너무 슬퍼지잖아, 계산 자체가. 그러니까 나는 그냥 이거 자체가 G의 함수값인데 이게 높이인데 그 높이가 몇 배 될 거니까 K배가 지금 될 거니까 어차피 면적도 K배. 혹은 integral로 좀 설명해줄게. Integral 이거랑 이게 너희가 제일 마음에 와닿겠다. 이렇게 설명한 거랑 너희가 KGX DX다 라고 보게 되면 K가 앞으로 어때? 나갈 수 있으니까 얘가 지금 넓이잖아. G가 양수니까. 그럼 거기에 K배 돼 있으니까 넓이가 몇 배 된다는 거, K배가 된다는 게 integral로 증명하면 굉장히 좀 명확하지. 진짜 K배 된다는 게. 그래서 너희가 이제 아까 GX의 넓이에다가 몇 배 한 거, K배 한 걸 뺐을 때 전체 면적 몇 나와야 된다? 1 나온다 라고 해서 K가 2분의 1이라고 준 건데, 그럼 이건 왜 준 거야? 난 또 K가 뭐 2차가 나올 리가 없는데 막 2차 와서 뭐 두 개 주면 그 중에 하나가 0에서 1 사이인가 했는데 뭐 그것도 아니잖아, 그치? 그럼 왜 준 거야 이거? 자, 아무튼 간에 이제 그 K는 2분의 1이야. 뭐하래 이제? 0부터 몇 가지 넓이 구하는 거야? 2분의 1까지 넓이 구하는 거니까 그냥 이것도 0부터 2분의 1까지니까 이렇게 가니까 요 넓이가 몇이야? F 넓이가 8분의 1이고 G 넓이는 몇이야? 16분의 1인데 거기에 몇 배 있으니까 K인데 K가 몇인데? 2분의 1이니까 빼는 거지. 그럼 32분의 몇 나와 얘들아? 3 바로 나오니까 게임 끝나지. 거의 뭐 계산 없이 풀었지, 그치? 그래도 이 문제는 얘들아 니네 연속 확률 변수 문제가 너무 단순하게 나오잖아. 그냥 대충 삼각형 주고 넓이 구해라 뭐 이거밖에 안 나오잖아. 그래서 뭐 그런 셈 치면 그래도 그런 유형에 비하면 레벨 3에 넣어놓은 이유가 조금은 그래도 생각할 여지가 있으니까 괜찮은 문제인 것 같아.